자, 오늘은 정책 과정에 공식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들 중에, 집단들 중에 행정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국회와 대통령을 봤습니다. 행정부는 옛날부터 통치자의 손발 역할을 하는 조직입니다. 권위주의 시대 때는 통치자의 손발로서 선량한 군주 때는 백성들의 보호자 역할을 좀 합니다. 그러나 과거 왕조 때는, 과거에는 여하튼 이 선량한 군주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타락하고 부패한 군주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착취하고 마음대로 생명도 빼앗는 그런 강도단하고 비슷한 행동을 쭉 해왔습니다. 그래서 막 이 동양은 좀 낫습니다. 중국의 유교 영향권 아래에 있는 우리나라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베트남도 그렇다고 알고 있습니다. 좀 낫습니다. 공자, 맹자의 가르침, 이게 상당히 영향을 미쳐서 아무리 왕이 천명을 받아 나오더라도 백성들을 잘 보살펴 주어야지 그게 진정한 왕이다. 맹자 같은 분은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않는 왕, 말하자면 백성의 생명을 함부로 빼앗거나 재산을 함부로 빼앗거나 착취하는 왕은 왕으로서 존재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맹자는 생각을 합니다. 막 일종의 혁명이론인데, 어쨌든 간에 동양에서는 이 유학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일이 좀 없었습니다만은, 유럽에서는 다른 민족이 쳐들어와서 정복을 해서 왕조가 성립하면은 이 왕을 비롯한 사람들이 그 점령할 때 움직였던 지도계층에 있던 친구들이 기사라든가 이런 이름이지만은 여하튼 행정조직을 장악을 해서 통치자의 손발 역할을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독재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민주국가가 되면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주국가, 민주화가 충분히 된 상태에서는 이제 과거와 같은 횡포는 절대 못 부립니다. 즉 부패하고 타락한 공직자는 가차없이 처벌이 됩니다. 처벌이 되기 때문에 그런 짓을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올바른 관료로서 정부에 기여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기여를 하느냐? 정책 결정에서 정보와 전문적 판단을 제공을 합니다. 즉, 정책 이제 설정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정책 결정에 필요한 정보, 그리고 전문적 지식, 이런 것들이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나 대통령에게 갑자기 임명되어 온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은 잘 없습니다. 없는데 하나의 조직에서 계속해서 같은 일을 담당을 해나가면서 정보를 축적을 하고 전문 지식을 축적한 행정조직이 이런 정보와 전문 지식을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무엇보다도 행정부는 원래 공식 권한이 정책 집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집행을 주도를 합니다. 여기에 정책 집행을 주도하면서 실질적으로 정책을 결정한다. 왜 그러냐? 정책이 결정이 될 때 아주 중요한 요지만 결정을 하고 구체적인 내용 결정 안 하는 수가 많습니다. 이 골격 입법 그럽니다. 골격, 빽다그만 이렇게 만, 만들어 둔 거다. 거기다 피와 살을 붙이는 거는 공직자들이 집행부에서 집행하면서 하는 거다. 또는 애매모호한 정책 내용을 정책으로 결정됩니다. 근데 왜 골격입법이 나타나느냐 하면은요, 그게 원래 이 상황 변화가 아주 심하고 그리고 복잡하면은 그 복잡한 내용을 변화하는 상태 상태에 따라서 다 일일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걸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 원칙만 이렇게 쭉 정해서 내주면은 자연히 그걸 집행을 하는 집행부에서 구체화시켜서 나갑니다. 뭐 예를 들어 이야기를 하면은 이게 이제 바뀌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장학금을 준다라고 교육부에서 장학금을 내려주면서 결정을 국회에서 합니다. 장학금을 준다 하는데 그때 장학금을 학교 성적 B 플러스 이상 준다. 이런 걸 국회에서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수한 학생에게 준다라고만 정해주고 교육부로 넘겨주면은 교육부에서 자, 이 우수한 학생이 구체적으로 학교 성적이 얼마만큼 때에 우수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학교하고 다 대학하고 의논을 해보고 그때도 성적을 그냥 그때도 구체적으로 B 플러스라고 안 정하고 상위 십 퍼센트 학생에게만 준다라는 식으로 정하기도 하고 아주 또 좀 추상적이죠. 이래가지고 이게 쭉 내려와서 제일 밑에 일단 대학에 오면은 대학에서 비로소 B 플러스 이런 식으로 이제 구체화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골격기법이 구체화되는 과정인데, 막 이래서 집행부가 집행을 담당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정책의 내용을 구체화를 시킨다라는 거죠. 이게 행정부가 가지고 있는 이런 식의 권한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또는 다른 말로 바꾸면은 실질적인 영향력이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는 거냐. 이게 아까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은 바로 행정조직이 축적을 해둔 정문, 정보하고 전문성, 그것 때문에 구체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내용을 실질적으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행정조직은 왜 정보나 전문성이 축적이 되느냐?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행정조직이 하나 만들어지면은 그건 계속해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야기하면 교육부에 대학교육국, 그럼 대학교육을 담당하는 그 조직 계속 있습니다. 계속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서 부서별로 보면은 다 담당하는 업무가 있고 그 업무가 없어지지 않는 한은 그 조직은 계속 존속합니다. 그리고 플러스해서 그 조직에서 일을 담당하는 직업 관료들이 직업 관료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은 신분 보장을 받고 정년 퇴임할 때까지 거기서 계속 일을 합니다. 근데 이 미국에서는요, 분야별로 직업 공무원으로 들어가면은 그 분야 일만 계속 담당하도록 합니다. 이게 이제 직위분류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식으로 하질 않고 한 분야에 한 이, 삼 년 근무시키다가 이 친구를 다른 분야로 또 보내서 한 이, 삼 년 근무시키고 순환보직을 합니다. 이 순환보직을 하게 되면은 암만 해도 한 분야에 깊이 있는 전문성이나 깊이 있는 정보는 축적을 잘 못합니다. 그러나 넓게 관련되어 있는 분야를 폭넓게 알게 됩니다. 일반 전문가를, 일반 행정가를 키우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사실은 정보 전문성 축적보다는 옛날에 골고루 아는 관료들, 그래서 적어도 국장쯤 되면은 다 행정부처 중요한 업무를 한 번씩 다 맡아보고 어떤 일을, 그래서 그 국의 일뿐만 아니라 다른 국의 일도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련이 있을 때 올바른 결정을 한다고 그렇게 됩니다. 요즘은 너무나 사회 변화가 심하고 또 복잡해지기 때문에 순환보직보다는 이제는 그러지 말고 동일한 부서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정보와 전문성을 축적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행정부가 실질적으로 정책을 결정하는 근거가 뭐냐? 정보와 전문성을 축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고객들의 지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말하자면은 행정부는 동일한 업무를 쭉 처리를 해 나가다 보면은 그 업무에 관련된 고객들이 있습니다. 대학교육국 그럼 각 대학들이 고객입니다. 어, 고객이 있습니다. 농수산부 축산국 그러면 거기에 축산업자들이 고객들. 닭 키우는 사람들, 돼지 키우는 사람, 소 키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고객들. 이런 사람들이 계속 같이 접촉을 합니다. 같이 접촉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하고 이사교환이 계속 일어납니다. 정보교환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말하자면 고객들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알게 됩니다. 근데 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객들이 뭔가 고쳐주시오라고 요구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행정부서에서 그 요구를 받아가지고 해결해 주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사람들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담당을 하고 있는 국회 상임위원회가 있습니다. 국회. 그러니까 교육부 같으면, 대학교육국 같으면 국회 교육위원회가 있습니다. 교육위원회에 있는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 아니 미국 이야기를 하면요. 미국은 지난 시간에 그 이야기 나왔습니다만은 국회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전문가가 아니라 보니까 공무원들이 실질적으로 다 결정하면 거기에 끌려다니는. 그런데 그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국회의원 전문성 키우기 위해서 똑같은 상임위원회 그냥 계속 배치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한 이십 년 가까이 동일한 상임위원회 그냥 계속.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너무나 그 언제나 붙어 있으니까 고객들이 볼 때는 그 사람들하고 친해야 됩니다. 당연히 친해서 그 사람들한테 정보도 주고 그 사람들한테 자기들 애로사항도 이야기를 하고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다 거꾸로 그러면서 그래가 친해지고 나면 그 사람들이 선거 때 도와도 주고 물론 비밀리에 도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만은 도와도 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서로 상부상조를 합니다. 국회의원들하고 그 행정부서의 관료들, 미국 같으면 똑같은 사람이 계속 있습니다. 그 부서에 있으니까 서로 이래가지고 이게 하도 단단하게 뭉쳐져 가지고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를 해서 사람들이 이거를 갖다가 이름을 붙여 철허 삼각을 구축하고 있다. 아이언 트라이앵글이라고. 이 세계가, 세계 조직이 딱 짜여져서 모든 걸 실제로 그 부서에 있는 걸 결정을 하는 그런 식이다. 이거를 하위정부, 그래서 나중에 나옵니다. 하위정부론 그러면은 이야기를 하는데, 여하튼 이런 식으로 해서 행정부가 사실은 정보와 전문성을 가지고 있지만은 고객 집단, 이익 집단이 뒷받침하고 상임위원들이 또 뒷받침을 해서 그래서 얽혀져 가지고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렇게 되면요, 대통령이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잘못됐다 싶은 명령을 내리면 절대로 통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의 지시가 있더라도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잘못됐다 싶으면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철허삼각입니다. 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결정을 한다. 근데 사실은요, 이거하고 달리 과거 일본에는, 영국도 좀 그랬습니다만은 행정부에 있는 관료들이 엄청난 힘을 발휘를 했는데, 그게 왜 그랬느냐? 국민들이 신뢰를 해준 겁니다. 이 이야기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민들의 신뢰, 과거 일본과 영국 때. 과거 일본에서는요, 행정부의 관료들이 모여서 뭔가 결정을 하면은 장관은 누구냐 하면은 일본 내각 책임자이기 때문에 다수당의 당수가 수상이 되고 다수당 간부가 장관으로 옵니다. 장관으로 오고 그 다음에 다수당 간부 중에 젊은 친구가 차관으로 옵니다. 그게 정부 차관입니다. 그러면은 그럼 행정 공무원들 중에 제일 우두머리는 누구냐? 제일 대장이 누구냐? 사무차관입니다.
쭉 올라가서 이제 맨 처음에 계장, 과장, 차관, 저 국장, 차관보 올라가서 제일 최고로 올라가는 게 사무차관입니다. 일본에서 옛날에요, 행정부의 사무차관 그러면은 대단한 힘을 가지고 일반 국민들이 어, 어느 부서의 사무차관 그러면 엄청 신뢰를 합니다. 믿습니다. 어, 그 사람 말. 왜 그랬느냐 하면은 일본에서는 정치인은 수상부터 시작을 해서 국회 출마를 해야 됩니다. 국회 출마를 하다 보니까 표를 얻어야 됩니다. 표를 얻어야 보니까 돈을 써야 되잖아요. <laughs> 선거운동을 할 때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하자면 뇌물도 받고 로비도 하고 뭐 해가지고 쭉 합니다. 그 일반 국민들이 쳐다볼 때는 정치인들은 막 뽑기는 뽑아놨지만은 별로 믿음이 안 가는 사람들. 무슨 일을 할 때. 근데 일본의 과거 행정 공무원들은요, 국장급 이상은 대강 일본에서 최고 대학의 졸업생들입니다. 이 친구들이 행정고시 쳐가지고 들어온 겁니다. 그 동경제대. 동경제대는요, 일 년에 일본 공무원들이 저, 저, 행정공무원 한 육백 명을 뽑는데 동경제대생들이 한 사백 명 합격합니다. 그 속에 들어갑니다. 그 나머지 남은 이백 명 중에 경도제대, 경도대학 출신들이 또 한 백오십 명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쫙 차지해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들어서 알겠지만 동경이나 경도제대 들어가려면은요, 삼수, 사수, 오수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laughs> 그냥 대학교 입학이 엄청나게 어렵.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볼 때 머리 엄청 좋은 친구들이 들어갔다. 그 머리 엄청 좋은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가서 일을 합니다. 더구나 일본의 공무원들은 옛날에는 소명의식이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맡으면 내가 일본을 위해서, 대일본 제국을 위해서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식의 생각으로 소명의식이 있습니다. 자기 맡은 일에 대해서는 막 철저하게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전문 지식을 축적을 합니다. 그 머리 좋은 친구들이 소명의식 가지고 전문 지식 축적을 계속 해나갑니다. 거기다가 야망이 있습니다. 존경받는 걸 아니까, 야, 내가 이렇게 끝날 게 아니라 사무차관 마치고 나중에 정당인데 이런 데서 모셔갑니다. 모셔가서 그 다음에 뭐 출마도 한번 시키고 이래가지고 차, 장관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청렴합니다. 그 옛날에 일본, 영국 다 그랬습니다만은 굉장히 우수한 친구들이 굉장히 소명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면 전문지식 축적하고 청렴하게 국민들이 존경하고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처의 장관이 와가지고 무슨 명령을 내렸는데 당에서 집권당에서 이런 거 하자 했는데 사무차관이 노! 그러면 장관이 당장 항복해야 됩니다. 아이고 알았어. 그러고 그럼, 그럼 포기해야 됩니다. 안 그러고 대들면요, 신문에 한번 나면은 그 장관 며칠 안 가서 모가지가 날라. 왜 그러냐? 국민들이 난리를 칩니다. 그 장관 나쁜 놈. 어, 차관하고 싸운다. 나쁜 놈. 이렇게 일해가지고 그냥 엄청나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거의 칠십 년대까지도 일본이 그랬습니다. 영국도 그 일본하고 비슷하게 굉장히 이 소위 직업 공무원들이 우수한 대학 졸업생들 이런 친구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게 자부심 갖고 소명의식 갖고 자 이랬기 때문에 굉장히 한마디로 말하면 행정부가 딱 버티고 있어 가지고 내각 책임제는요, 그 좋을 때는 괜찮은데 이게 나라가 복잡한 문제 때문에 흔들리거나 할 때는 내각이 그냥 계속 흔들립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야, 내각 총사퇴했다. 새로 총선거를 해가지고 국회의원 뽑아, 새로 뽑아가지고 내가 새 내각이 들어섰다. 들어섰는데 또 그 문제 해결을 못한다. 여러 가지 문제. 그럼 할 수 없이 내각 총사퇴 또 합니다. 그러게 되면 이게 수상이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바뀌기도 하고 어떨 때는 짧을 때는 옛날에 일본에 육 개월마다 바뀌. 그럼 바뀌니까 이게 최고 통수권자가 여하튼 짧은 시간에 막 바뀌고 장관이 바뀌니까 나라가 흔들리잖아요. 막 정책. 그런데 행정부가 딱 버티니까 그 친구들이 바뀌더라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 일본이 내각 책임제를 가지고 과거에 이 차 대전 때 다 부서졌는데 다시 고도성장했잖아요. 그게 일본의 행정부 역할. 거기에 쫙 영국도 내각이 막 흔들리고 막 흔들릴 때 관료 조직이 딱 버텨줘가지고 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요즘 와서 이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은 아직도 조금 괜찮은데 일본은 완전히 행정이 그냥 신뢰를 잃어버렸어요.